자, 안녕하세요. 코인특전TV 코인특별 전문가 제이입니다. 자, 일단은 전일 추천드렸던 세럼 정확하게는 매수가는 9,990원 이하로 책정을 해드렸었고요. 자, 1차 목표가는 11,000원을 설정을 해드렸었는데, 자, 어제 정확하게 밤 9시 33분경 1차 목표가를 돌파를 해주면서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수익금은 20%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챙겨 가셨을 겁니다. 자, 박수 한번 드릴게요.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뭐 항상 코인을 추천드릴 때 이런 단기적인 차트 분석과 이런 좀 설명들을 동반을 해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모든 코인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익절을 완료하셨고요. 그 수익률이 얼마가 됐든 수익금이 얼마가 됐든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드셨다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2차 목표가는 13,000원으로 책정을 해드렸었는데 아쉽게도 2차 목표가까지는 도달을 못했지만은 아마 1차 목표가에서 비중 50% 잔량 매도 완료하셨겠죠. 맞습니까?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도 거두절미하고 오후에 또 코인 추천 드릴 예정이니까 무조건 영상 참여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드리는 코인이 절대 허구로 드리는 코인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무조건 급등이 나오는 놈들로만 꽂아 드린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실 거고, 정확하게는 11,210원까지도 도달을 했던 모습입니다. 이제 밤 9시경 아무래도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좀 대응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항상 이제 책정해 드리는 목표가 그리고 손절 라인 무조건 여러분들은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치만 뭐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 뭐 손절 라인을 신경 쓰신 적은 무조건 없으시겠죠. 거기까지 갈 일이 없었기 때문에 뭐 손절 라인은 여러분들이 혹여나라도 제가 드리는 코인이 하락을 했을 시에 더 큰 하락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벨트 같은 개념이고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신경 써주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는 지금 10,120원에서 10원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은 제가 매수가는 9,990원 이하로 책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약수익권 상태이실 겁니다. 맞습니까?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밤, 뭐 여러분들이 이제 좀 늦은 시각, 이제 좀 주무실 시간대에 만약에 코인이 떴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실시간적으로 그 시간에 바로 영상 찍어 드릴 예정이니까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무조건 해 두셔야 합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컨텐츠는 아무래도 재테크에 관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다른 유튜브 채널과는 좀 상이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시간 대응이 힘들다, 어제 같은 경우처럼 늦은 시간에 목표가 도달을 하는 경우 매도를 놓치기 십상이겠죠. 그러면은 항상 고정 댓글에 정보 공유방 링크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성함과 휴대폰 번호 제출해 주시면은 바로 정보 공유방 링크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중간중간 뭐 구독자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정보 공유방 신청했는데 언제 되나요? 뭐 이런 식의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지금 문의가 좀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대기해 주시면은 빠른 시일 내에 대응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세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후에도 또 신규 매수 추천 코인 드릴 예정이니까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